안녕하세요. 참참참 세종참 부동산입니다. 세종시 사 다시 이 생활권 집현동 새나루마을 구 단지 세종어울림파밀리에센트럴입니다. 현관 모습이고요. 좌우 모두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용면적 백 비타입이고요. 삼십구 평입니다. 아파트 내부 구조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참고 영상으로 촬영을 했고요. 가구 톤 색깔 참고하십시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사용 승인되었고요. 여덟 개 동 오백구십팔 세대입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삼사 대입니다. 거실 모습 보이네요. 공급면적 칠십칠 제곱미터 이십삼 평부터 공급면적 백삼십일 제곱미터 펜트 삼십구 평까지 소형부터 중대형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방 모습이고요. 총 오백구십팔 세대 중에서 전용 백 비타입은 오십칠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방에 커다란 창문도 보이고요. 측면에 세탁실입니다. 전기, 가스, 난방, 공용관리비 등 포함해서 월 평균 관리비는 삼십육만 원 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색 톤이고요. 지금 보고 계신 세대는 옵션이 대부분 선택이 되어져 있습니다. 전용 백일 비타입은 거실과 안방이 전면에 배치된 투베이 구조입니다. 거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안방 있고요. 측면 위쪽으로 해서 창문이 하나 있네요. 건설사는 금호건설입니다. 벽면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옅은 회색 톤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 뒤편 측면에 작은 방 두 개가 있고요. 맞은편 현관 옆에는 공용 화장실과 베타룸이 있습니다. 뒤편은 제가 이번에는 자세히 못 찍었어요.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모습이고요. 알파룸하고 그 침실 옆에 있는 알파룸이 있거든요. 알파룸하고 안방을 통합했습니다. 유상 옵션으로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 앞쪽으로 발코니 있고요. 옆으로 에어컨 실외기실입니다. 키즈카페, 피트니스센터, 작은 도서관, 스카이라운지, 게스트하우스 등 입주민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는 단지입니다. 안방 측면으로 해서 옵션 사항이고요. 유상 옵션이었습니다. 붙박이장 보입니다.
세종시 아파트 전세 월세 매매 기타 궁금한 사항은 세종참부동산과 함께 하십시오. 세종시 아파트 내부 구조 또한 세종참티비 재생 목록에 생활권별로 구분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안방 후면 쪽으로 안방 욕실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 파우더룸 그리고 드레스룸까지 안방 후면 쪽에 있습니다.